아, 눈, 눈치를 봐야 될 것 같아서.
네, 안녕하세요. RFHIC 해외영업의 영업 일 팀을 맡고 있는 팀장 유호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호준 팀장님이랑 같이 일하고 있는 올해 매니저로 승진한 정현석입니다. 어?
안 돼요, 안 돼.
음, 잠깐만, 인싸다? 아, 인싸다.
네, 인싸 아시죠?
예. 아, 왜 그러세요?
어, 네.
영업직이라는 게 다양한 부서와 소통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포지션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과 소통한다는 의미에서 O를 들었습니다.
제품을 고객에게 소개를 시켜주고 최종적으로 판매하는 게 이제 룰인데, 저희 알에프 에너지에 국한돼서 말씀을 드리자면 신사업이다 보니까 제품에 대한 단순 소개가 아니고 이런 분야가 있다라는 것 자체를 알려드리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굉장히 바닥서부터 기술적인 면, 시장적인 면, 제품적인 면을 모두 아우르게 되는데 결과적으로 매출로 이루어지게 하는 그런 부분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영업 일 팀이 신사업 분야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한다거나 발굴하는 부분은 팀장님께서 조금 더 집중을 해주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발굴된 분야에서 이제 직접적인 고객과 컨택을 시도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역할들은 이제 팀원들이 좀 더, 아, 아닙니다. 팀장님이 더 일이 많으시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제가 가끔 메일의 개수를 세봐요. 내가 보낸 메일보다 받은 메일이 한 두 배 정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X라고, 그러니까 제가 적다 이런 말을. <laughs>
어, 저는 팀장님의 역- 입장에서 생각을 안 해보긴 했는데, 저희 팀장님은 전혀 칼퇴나 야근하는 거에 터치를 하지 않으세요. 좀 자유로운 문화를 추구하시는 팀장님이셔서.
네, 맞아요. 그 이제 이거는 본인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고, 사실은 이제 뭐 땡치고 나가는 부분 굉장히 하고는 싶은데 누구의 눈치를 본다기보다는 스스로가 좀 그런 걸 느끼는 것 같아서 마음은 한 다섯 시면은 집에 가고 싶죠.
아, 어, 저희 회사가 사업 분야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한 오 년 전부터는 팀장님과 제가 주로 맡고 있는 알에프 에너지라는 분야인데, 전자파라는 기술을 가지고 다양한 분야에 발을 넓혀가고 있고요. 어, 연구소에서 새로운 신기술을 개발하면서 한 단계 발전된 제품까지 GaN on diamond라고 부르는데, 그런 획기적인 연구가 성공적으로 개발이 완료돼서 양산으로 간다면 충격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비전이 있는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우리 회사가 십여 년 전에 갠이라는 디바이스를 선택해가지고 밀고 나가고, 거기에서 이제 통신과 이 방산 쪽으로 연결됐던 게 굉장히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어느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었던 알에프 에너지라는 그런 분야를 통해서 현재 과거의 그런 진공관 기술이라든지 칠십, 팔십 년 동안 캐캐 묵었던 기술들이 반도체를 통해서 새롭게 업그레이드되고 우리가 갖고 가고 있고 우리가 선도해 나가고 있다는 부분 때문에 현재도 그렇고 꾸준히 우리가 앞으로 유망하게 나갈 수 있다는 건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네.
어, 제가 생각하는 성장의 기회라는 거는 아무래도 저희가 막 대기업은 아니다 보니까 각자 개별 인원들이 뛰어야 되는 분야가 굉장히 다양해요. 영업도 경험을 하면서 쌓아야 되고 기술 쪽도 함께 co-op을 해야 되고 다양한 분야에서 involve가 되어야 되다 보니까 어, 제가 배울 수 있는 다양한 분야가 생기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영업 기준에서는 매출이 어느 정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뭐 저는 항상 머릿속에는 뭐 오백억 품고는 다니는데, 어, <laughs> 어느 정도라도 해보면 향후에 오백억이라는 그 단어가 그렇게 크지가 않은 걸 한번 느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백억이나요? 제 개인적인 목표라면 제가 맡고 있는 프로젝트가 정말 성공을 해서 제대로 된 양산화가 되어 러닝 아이템이 된다고 표현을 하죠. 제 개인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뭔가 하나를 마음먹었을 때 한 달을 해보자. 그거 자체를 올해 목표로 좀 삼고 있는데 일월 달에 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인 목표가 돈을 잘 벌고 싶은데요. 제가 맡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정말 대박을 터뜨려서 올해는 많은 인센티브를 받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항 자주 가?
팔 것 많잖아.
제가 하고 있는 프로젝트 중에 이런 암 치료에 관련된 프로젝트가 있어요. 저희 알에프를 이용해서 암을 치료해준다는 정말 멋진 기술인데, 실제로 저희 할머니께서 많이 고생을 하시다가 하늘나라로 가셨는데, 그때 제가 기사도 보여드리고 할머니 알에프로 이렇게 암 치료도 된대요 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더니 뭔가 저희 할머니께서 우리 손자가 정말 훌륭한 일을 하는구나 라고 뿌듯해 하셨던 기억이 있어요. 어, 제가 보람찬 일을 하고 있고 정말 이 프로젝트가 성공을 해서 사회, 세계에 기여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지금 하는 프로젝트 중 한 개가 향후에 그 수소 경제, 탄소 제로 시대에 참여를 하고 그에 따른 설비를 만드는데 저희 장비가 공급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향후 미래를 위한 일을 하고 있다는 거에 아주 즐거움, 기쁨 그런 거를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영업이 국내하고 해외를 다 하긴 하지만 전 세계적인 시장이 더 크기 때문에 글로벌 정신을 좀 갖고 있는 부분, 기술 트렌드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전 세계의 흐름을 어, 이해한다든가.
저희 해외 출장 많이 갑니다. 해외 출장 좋아하시는 분 적극 추천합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신사업에 대해서 많은 도전을 하다 보니까 많은 곳에 문을 두드리고 있는데 모든 곳이 그 두드림에 호응을 해주진 않아요. 좌절을 겪는 부분도 많이 있는데 너무 그거에 좌절한다기보다는 열 군데 중에 한두 군데 성공을 하는 거에 더 희열을 느끼고 도전 정신과 희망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는 분이 도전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해외 영업이다 보니까 어, 언어의 장벽은 어느 정도 넘을 수 있는 어, 언어적 스킬은 필요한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어, 저도 사실 전자공학과 출신인데 어, 저는 아무래도 성향이 연구소에 앉아서 연구만 하는 것보다는 밖에 나와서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고 이런 부분이 훨씬 더 제 성향에 맞더라고요. 저처럼 꼭 공대를 나왔다 하더라도 연구소 고집할 필요 없이 기회가 해외 영업을 통해서 주어질 수 있고, 지금은 코로나 시국이라서 어렵지만 어, 해외 각국으로 나가서 다양한 문화의 사람들도 만나보면서 제 견문도 늘릴 수 있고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려요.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